오늘은 7월 8일 월요일, 음력으로는 6월 3일 계유일이니까요. 닭날입니다. 하얀 눈밭에 우뚝 서있는 검은 닭이 날입니다. 오행상 계유는 천간과 지지에서 물과 쇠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계유의 그 기운은 고적한 기질을 갖고 또 집념있게 고군분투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자신의 그 능력을 갈고 닦는 그런 성실함까지 갖춘 절차탁마의 그 기운을 암시합니다. 무궁한 그 자질과 재주를 그 감추고 있으면서 마음속에 더 높은 이상을 그 추구하는 그런 까닭에 내면으로 그 원대함을 그 키워나가는 그런 인내의 그 기운이기도 합니다. 계유는 그 마치 맑은 그 심산유곡에 자리한 그 수도처를 닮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현실에 그 기반을 하지만은 마음속에는 늘 그 동경의 세상을 그 품고 있는 그런 그 남다른 이상향을 그 꿈꾸는 기운이기도 합니다. 요일에서 그 달의 요일 그 월요일이 이렇게 왔습니다. 우리는 이런 그 계유일진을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 이날 그 어울리는 그 풍수적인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요일에서 이렇게 그 월요일이 왔기 때문에 재성을 비추는 그 돈복 서광의 그 힘을 가득 불어넣어주게 됩니다. 검은 닭이 그 돈복의 알을 품는 그런 기운은 이날 그 서쪽에서 또 가득 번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집의 서쪽 구역에요, 재물운의 그 증식, 동시에 그 돈복의 부활을 그 함께 암시할 수 있도록 이날만큼은 그 정갈하게 받은 그 물그릇과 함께 그 동전을 함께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그 금전운을 물처럼 또 재성을 그 알을 품는 그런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집안에 또 가득 끌어당기는 그런 그 유용한 또 풍수 조치가 되어줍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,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